<clears throat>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롭다 함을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날마다 맛보는 은혜. 사실은 제목을 날마다 맛보는 기막힌 은혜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너무 제목이 긴 것 같아서 그냥 날마다 맛보는 은혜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 요 며칠 동안에 저희 집 앞과 뒤에 잔디가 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스프링클러를 이제 설치를 해놨어요. 근데 그게 고장이 나가지고 아주 바빴습니다. 그걸 좀 한번 고쳐보려고. 아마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전문으로 고치는 사람들에게 맡기면 간단한데 뭐 그걸 돈, 그것까지도 돈을 아껴가면서 그러느냐. 근데 사실은 리킹이 되고 있어요. 물이 새고 있는 겁니다. 잠갔는데 새고 있어요. 근데 그 밸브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밸브를 갖다 가는데 얼마를 줘야 되느냐 하면은 밸브 하나 가는데 백오십 불인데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이백 불 이상을 받아요. 그게 얼마나 비쌉니까? 가서 그걸 살려고 그 밸브 하나를 사다 보니까 십 불이더라고요. 십 불짜리 하나 갖다가 끼워주고 그 다음에 선이고 조그만 선이 있거든요. 그것을 다른 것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이 새는 것이 바로 그 밸브 때문이 아닌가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사다가 한 개를 십 불짜리를 하나 샀습니다. 가려고 이제 그러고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다른 데가 고장이 난 것이다. 컨트롤 박스가 고장이 났거나 어디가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는 사람을 불러야 되겠다. 나 혼자는 내, 내가 생각하는 걸로는 되질 않으니까. 그렇게 작정을 하고 이제 그걸 찾아가는 중에 바로 옆집, 이웃 옆집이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얘기가 돼버렸어요. 그 옆집에 릭이라고 하는 젊은이가 살고 있는데 두 부부가 두 딸과 함께 이렇게 아주 오손도손은 잘 사는, 그분은 그 physical therapist입니다. 그 physical therapist인데 그 양반 이제 닥터죠, 한마디로. 여기선 닥터라고 그래, physical therapist를. 물리치료사죠. 그 양반은 이제 뭔 일인가 해가지고 이제 집사람한테 물어보고 그렇다라고 하니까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와가지고선 이제 그걸 만지는 과정에서 컨트롤 박스를 가지고 처음부터 쫙 해나가는 과정에서 밸브가 고장난 게 아니라 도중에 나무 뿌리가 있는데 나무 뿌리에 채워져 있는 호스가 크래치가 돼버린, 그러니까 갈라져 버리고 만 거예요. 갈라져서 거기서 이제 틈이 생겨가지고 물이 나와서 그 제대로 작동을 안 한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발견을 한 거죠. 그걸 우리가 발견을 못하면은 사람을 불러야 될 판이었어요. 근데 마침 이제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부를, 그, 그 젊은이를 갖다 천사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요번 한 번뿐이 아니라 한 두세 번 그와 비슷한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와가지고 또 도와주고 얼마나 친절한지 몰라요. 세상에 그렇게 친절한 또 미국인도 있어요. 반면에 또 그분은 동쪽에 살고 동쪽 옆집에 살고 또 서쪽 옆집에 사람은 뭘 이렇게 하고 있는 걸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봐도 또 이 양반은 가르쳐 주지도 않아요. 자기는 모른다고 그러고 또 가르쳐 줘도 또 안 가르쳐 주겠다고 그래요. 그게 참 답답하죠, 그 양반은. 근데 한쪽은 또 완전히 천사와 천사가 아니냐 이 두 양반이 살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천사가 어려울 때마다 이 양반이 하나님께서 어려울 때마다 이웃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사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맛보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날마다 맛보는 그 기막힌 은혜, 그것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일 절을 보시게 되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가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러한 은혜를 받았으니, 자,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돈이면 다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별의별 짓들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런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데도 유독 돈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런 분들이 누굽니까? 목사님들? 예, 백 퍼센트 아닙니다. 선교사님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러나 돈과는 상관없이 오늘날도 세계 각국에서 영적인 높이뛰기를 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또 우리가 한국에서도 그렇고 또 미국 땅에서도 지금 그렇습니다. 굉장히 목회자들이 지금 어려워요. 한국에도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교단들, 성결교단, 얼마 전에 성결교단에서는 목회자도 이중 직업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결, 그, 뭐 결론에 도달을 했어요. 장로교단도 그렇고 지금 감리교단도 그렇고 거기는 헌법이 있어가지고 목회자들이 직업을 갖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지면은 어떤 교단에서는 제명까지 시키는 거예요. 어떤 교단에서는 그렇습니다. 저희는 뭐 침례교단이기 때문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침례교단은 헌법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어렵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목사님들이나 선교사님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 무엇 때문에 자기 청춘을 거기다 투자를 하고 인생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오히려 그런 것들 때문에 고통을 당해요. 목회자들이 제일 가난해요, 미국에서도요. 목회자들은요, 여기서 큰 교회들 빼놓고는 겨우겨우 살아갑니다. 살아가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나라에서 주는 것, 가장 가난한 사람들 welfare를 받아갖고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목회자는 부자인 줄 알아요. 천만의 말입니다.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게 목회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물불 가리지 않고 일하잖아요. 주의 일을 하면은. 왜 그럴까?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전혀 생각지 않았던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선물을 준 사람에게 더 큰 신뢰와 사랑이 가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많은 죄를 지은 사람에게 죄에 대한 것도 깨닫는 것도 더 많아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넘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왜 그랬을까요? 그 엄청난 죄를 사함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대신 깨닫는 은혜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자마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말로는 형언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우리를 의인으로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자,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우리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죠. 제사와 예배는 무엇이 다를까요? 맨 나중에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여전히 죄인으로 남아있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서로 가까이 할 수 없는 적대관계. 왜 그럴까요? 죄인의 모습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절대로 같이 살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계실 수가 없어요. 왜요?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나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에요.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놔야 되는 거예요. 없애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보신다는 것은 뭡니까? 그 적대 관계를 하나님께서 청산하셨다는 그런 것이에요. 너희들은 이제 적대 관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뿐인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사랑받는 아들의 위치에까지 우리를 올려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날마다 진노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멀리서 보기만 해도 도망가야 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얼굴을 마주대하고 다정하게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사이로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품에 안겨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혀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 하나님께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이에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제껏 예수를 믿으면서 이런 평안이 없으십니까? 아직도 세상에 즐겁고 예수 믿는 것은 고리타분하고 재미가 없습니까? 아직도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밤잠을 못 자고 지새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무언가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 열매인 하나님과 화평하는 은혜가 더해지는 것이에요. 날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지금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이 평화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까? 그것이 없다면 무엇이 그 평화를 빼앗아가고 있을까요? 자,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보시게 되면 구원받은 사람은 의인이 아닌 죄인이었잖아요. 그렇다면 죄인이 가졌던 죄는 어디로 갔을까요? 분명히 성경은 예수님께서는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죄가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서 대신 지시고 가셨다는 얘기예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면서 그 죄는, 예수 믿는 우리들의 죄는 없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자기 죄를 생각하면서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죄책감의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자, 무엇이 그 평화를 깨, 깨, 빼앗아가고 있습니까? 죄책감의 문제라는 얘기예요. 자, 그것뿐만이 아니죠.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알게 모르게 죄를 우리가 많이 짓고 있습니다. 어떤 죄는 한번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데 어떤 죄는 평생 마음속에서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내가 지은 죄는 씻을 수 없는가, 그 대가를 나는 반드시 받아야 돼 라고 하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거예요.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그것도 죄책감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가져다 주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구원의 삶이 아닙니다. 여전히 구원받지 못한 구약시대의 율법적인 삶이 되는 것이에요. 구약과 신약이 무엇이 다릅니까? 구약은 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신약에 뭐예요? 신약에 우리 믿는 자들은 뭡니까? 이미 죄 사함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죄를 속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물론 그렇다고 제, 뭐, 뭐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우리가 짓는 죄도 날마다 주님 앞에 자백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해야지요. 그러나 뭡니까? 완전히 우리 죄가 깨끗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막고 있는, 해치는 두 번째는 뭐냐면 완벽주의예요. 자, 어떤 사람은 원하는 것만큼 되어지지 못할 때에 굉장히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신앙생활에서도 원하는 것만큼 거룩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그것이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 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서서히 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믿지 않은 사람과 비교해서 별로 구별이 안 되는 생각, 말, 행동 등을 자신을 볼 때, 그러한 자신을 볼 때마다 구역질이 나거든요. 내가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거기서 좌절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가 가져다 주는 걸까요? 마귀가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그런 갈등을 겪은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보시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 다음에 아주 멋있는 말씀이 나와요. 그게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다. 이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래요. 그러한 사망의 몸에 내가 있는데 자꾸 육신의 것이 나를 악한 길로 자꾸 인도하는데, 내가 깨끗하게 살고 싶은데도 그렇지 못하게 하는 그 악한 것이 자꾸 내 육신의 것에 있어서 그것이 자꾸 나를 나쁜 곳으로 인도하는데, 그러나 뭐라고 말씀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육신으로는 여전히 내가 죄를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한다는 것이죠. 이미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아무리 좋은 현상이라도, 자, 내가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런 현상을 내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할 가장 큰 축복인 이 평화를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불행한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것 때문에 얼마나 괴로워했는지 몰라요. 날마다 끊임없이 죄가 솟아나고 있거든요. 그러니 그 옛날에 비해서 지금은 얼마나 죄가 많아요. 우리가 죄를 지을 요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다보면서 날마다 기도하며, 그러면서 나의 부족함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한 우리가 감사하며 마음의 평화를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해준 세 번째는 자기를 세우는 것이에요. 어디에서든지 자기를 세우는 사람, 자기를 앞세우는 사람들이 문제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즉 자기를 포기하라는 것이에요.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화평하는 관계도 나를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수 믿는데 늘 자기를 앞세우니 불안하고 부딪히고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는 것이죠. 나를 세우다 보면 늘 사방에다 진을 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늘 긴장하고 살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게는 하나님과 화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불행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의인으로 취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예수를 믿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이에요. 크고 작은 죄를 가리지 않고 다 용서하시고 잊었다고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랬어요. 모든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죄만 짓고 큰 죄는 안 지었기 때문에 화평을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가 전부 모르고 지은 죄이기 때문에 화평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화평을 누리는 것도 아닙니다. 철저히 회개했기 때문에 화평을 누리는 것도 아닙니다. 여전히 불완전하고 불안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 유럽 어느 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프랑스인 기관차 화부가 사고를 당해서 입원을 했어요. 저 옛날엔 기관차에 저 이 불을 떼는 화부가 있었잖아요. 그 사람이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근데 독일인과 이제 한 방을 쓰게 됐어요. 이 차 대전 바로 직후니까. 그러니 얼마나 이 감정이 안 좋아요. 독일 사람들과 프랑스 사람 서로 적이 되어서 싸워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그 서로 말을 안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독일인이 이제 다가가는 거예요. 자꾸 프랑스인한테. 이 독일인들이 죄를 많이 지었잖아요. 잘못을 했잖아요. 다가가서 말을 걸면은 틈을 주질 않습니다. 배척해요. 그 이유는 독일군과의 싸움에서 자기 아들 하나를 잃었기 때문이에요. 이 독일인이 그에게 묻습니다. 왜 아들이었어? 그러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요, 둘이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은 너무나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들은 군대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독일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당신에겐 아들이 둘이나 남았고요. 내 아들은 셋인데 모두 죽었어. 전쟁에 나가서 모두 죽었어. 내게 자식이라고는 이젠 전혀 없습니다. 그제서야 프랑스인은 깨닫는 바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엄청난 거예요. 자기는 세 아들 중에서 하나들이 죽었는데 그것 때문에 자기는 독일인을 지금 그렇게 미워했는데 이 사람은 세 아들을 죽었다. 그 아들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행동과 말을 모두 용서해 주십시오. 당신 참 안 되었어. 둘은 그렇게 이제 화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얼마 후 프랑스인 화부가 수술을 하다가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제 죽게 생겼어요. 그때 이제 수혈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에게 피를 준 사람이 바로 그 독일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귀한 피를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대신하신 거예요. 어찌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잘났다고 해도 주님 앞에서는 우리는 한갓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기억해야 됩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주 예수를 믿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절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두 번째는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 즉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이에요. 들어감을 얻었다는 것은 원어에는 들어감을 얻고 있다와 같은 의미예요. 이것은 누구한테 접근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한 번뿐이 아닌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평생 이것은 또한 계속되는 것입니다. 무제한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은혜라고 제가 말씀을 했지만 그리스도인이 받은 최고의 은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스도인이 받은 최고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백 번씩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예요. 본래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는 일반 백성들이 들어갈 수가 없었죠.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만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렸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시는 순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완전히 갈라졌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의미거든요. 이제부터는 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예시하고 계시의 말씀입니다. 손수 열어주시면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너희는 뭐라고 그랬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했잖아요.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날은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 드릴 때마다 너희들이 구하는 것을 다 주시겠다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신대요. 그러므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어떤 것인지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주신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에서는 모든 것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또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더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기도라고 하면은 저는 두 사람의 위대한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새마을 운동을 일으킬 때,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을 일으킬 때 그 박정희 대통령에게 영향을 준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유태영 박사라고 하죠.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이분은 아버지가 머슴살이했고 어머니도 머슴살이했고 아 형도 머슴살이했고 어머니는 식모살이, 누나도 식모살이. 집안이 온통 가난해서 뭐 가난한 게 아주 그지없는 그런 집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뿔뿔이 흩어지면서 먹고 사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러니 동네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 참 불쌍하거든요. 저거 어떻게 이 더하기 삼은 몇이냐라는 것 정도는 알아야 되고 또 자기 이름 정도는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느냐. 그래, 저 꼬맹이 저 하나 저거를 좀 학교를 보내자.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의 주선으로 인해 가지고 초등학교를 들어간 거예요. 그때 마침 어머니는 새벽 기도를 나갔던, 처음 예수를 믿게 되었던 모양 같아요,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그 아들, 아들이 또 어머니를 따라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새벽 기도를 나갔다는 거예요. 새벽 기도를 나가는데 지금 팔십 세가 넘도록까지 지금 살아계신 분입니다. 팔십오 세예요, 보니까. 천구백삼십육 년생입니다. 그 나이가 되도록까지 단 한 번도 새벽 기도를 끊이지를 않았다는 것이에요. 중학생 때 이때부터는 덴마크 왕에게 편지를 쓰고 또 아니, 아, 또 뭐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또 편지를 쓰고 학교도 가정교사 노릇 할 때도 그때도 또 편지를 써가면서 말이죠. 결국은 또 히브리에서 초청을 해가 가서 거기 가서 또 공부를 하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래서 새마을운동, 기부츠 운동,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그것을 갖다 배워가지고 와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얘기를 하고 그것이 새마을운동이 된 것입니다. 한국 경제 발전의 큰 기초가 되었던 것이에요. 한국 경제가 오늘날 그렇게 된 것은 바로 그러한 분들을 끊임없이 기도하는 기도의, 기도의 용사들 때문에 한국의 경제가 오늘날 그렇게 된 겁니다. 그것을 받아들인 지도자도 위대하지만 그러나 그 밑에서 기도하는 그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외국의 유명한 기도의 목사님은 누구입니까? 조지 뮬러 목사님입니다. 이만 오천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가 이십 세를 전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기도하기 시작해서 팔십 세가 넘기까지 약 육십여 년 동안에 이만 오천 번의 기도가 응답이 됐다고 하잖아요. 매일 한 번 이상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 돈 한 푼 없이 일생 동안 만 명 이상의 고아를 먹여 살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만 명 이상의 아이들을 갖다가 교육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중국에 말하자면 몇백만 권의 성경과 신앙서적들을 갖다가 그렇게 보냈대요. 약 오백만 권이 돼요. 왜 참 어마어마한 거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래서 한 번은 이제 그분이 팔십 세가 넘어서 팔십일 세 때 어느 신학교에 이제 특강 시간에 강사로 초청되어 갔어요. 그때 신학생들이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일생 동안 그렇게 쪼들리지 않고 그렇게 엄청난 일을 벌였습니까? 그랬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 자리에 무릎을 꿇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쪽 팔을 의자에 딱 대고 무릎을 꿇으면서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질문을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죄인이었던 의인입니다. 의롭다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런데 죄인이었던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오늘 의인으로서 올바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사라고 해야 합니까? 예배라고 해야 됩니까? 제사는 죽은 자의 의식이에요. 그래서 죽은 짐승을 드리는 것입니다. 죄를 속하기 위한 의식이죠. 예배는 뭐예요? 살아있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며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이 엄청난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의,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